김성중 민주당 익산시장 예비후보가 경선 과정의 문제점을 제기했습니다. 타 후보들의 도덕성에 대해 거론하며 검증 과정이 빠진 공천 시스템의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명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 익산시장 1차 경선을 통과한 후보는 모두 3명. 이 가운데 김성중 예비후보가 경선 방식에 대해 문제점을 제기했습니다. 김 후보는 16일 기자회견을 열고 도덕성 검증 과정 없이 여론조사만으로 진행된 공천 시스템에 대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성장 동력이 없는 기존 정치인의 여과 없는 후보 선출로 우려되는 결과를 생각하니 답답함을 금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런 상태에서 이제 본선에서 현 시장님과 경쟁하는 입장이 되면 반드시 그런 문제들이 불거질 텐데 민주당의 그 예비 후보로 참여한 저 입장에서도 책임감을 느낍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를 들어 이같이 주장하는지도 설명했습니다. 과거 언론 보도 내용을 인용해 퇴폐업소 운영과 도박 전과가 있는 후보, 도의원 과정에서 유령회사를 설립한 후보가 경선을 통과한 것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어 전완수, 황현 후보도 자신의 뜻을 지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완수, 황현 후보는 경선 실시 전 여론조사 방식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지 않느냐. 모아서 좀 도덕적으로 또 여러 가지 검증이 된 사람 위주로 해서 우리가 잘못된 정치관을 좀 바꿔 나가야지 않겠냐.
김성중 후보는 문제를 제기했지만 2차 경선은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후보들은 네거티브 선거 전략에 대응하지 않을 예정이며 최종 경선이 마무리된 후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모든 행정은 시민을 위한 행정, 시민의 눈높이에 맞춘.
시장 후보에 대한 1차 경선이 마무리됐지만 잡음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CN 뉴스 이명아입니다.